와 미쳤다 코스 와 급하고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설마 콜업이야? 아니 트리플을 벌써 걸리는 없는데? 당신은 이 조직에서 주목할 만한 유망주로 부상하기 위해 정말 난데없이 등장했습니다 아 기대했잖아 아 트리플에 가는 줄 알았잖아 나이스 일본이랑 같은 조인데 나이스 볼 97마일 자 이거 삼진이죠 이야 갓판 <laughs> 갓판 감사합니다 호. 엄밀히 얘하면 살짝 빠진건데 어? 야 갓판 좋아요 아니이 정도면 잡아줘도 괜찮다 그쵸? 나이스, 투나싱, 슬라이더를 이쪽으로 살짝 빠지게 던져주면 이제 좋아 죽죠? 야, 갔판! <laughs> 어, 오늘 잘 잡아주네. 어, 오늘 살짝 살짝 걸치는 거잘 잡아주네요 오늘. <laughs> 아, 이거 저번엔 아예 안 잡아주더니 걸치는 거를 자, 두 타자 연속 삼진. 자, 타자 한 명만 잡아내면 이닝 종료, 세이브입니다. 그렇지. 와 9위가 그냥 압도적이다. 어? 방망이가 아예 따라오지를 못하는데? 공쪽으로 하나 윽박 질러주고요. 그렇지. 돌았죠. 체크스윙. 그렇지. 자 여기서 원리는 똑같습니다. 슬라이더 빠지는거 살짝 그렇지. 방망이 따라오는 세타자 연속 삼진. 아 어, 출발이 좋아요. 매우 썩. 아 어, 깔끔합니다. 자 10대6 에? 야 10대6이면 세이브 아니잖아 세이브는 3점 차까지 세이브로 알고 있는데 아 주자 때문에 저거 할까봐? 아니 또 이건 안 잡아주네 야 오늘은 또 시골 심판을 데려왔냐 아... 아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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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그죠? 아 이것도 약간 실수였는데 아 안돼 <laughs> 아, 아 점수 줘버렸다. <laughs> 아이고야. 아 씨. 아이고야 1점 줘버렸네. <웃음> <웃음> 아니 몸쪽 직구를 야 이렇게 잘 받아친다고? 하하 <laughs> 나스아 진짜... 그래 더 이상의 실점은 불허한다 와와 와, 재고 빡센거 봐 몸쪽으로 하나 윽박질러주고요 슬라이더로 어안 쪼네 나이스 타이밍 뺏기 그리고 이거 몸쪽 높은 공으로 타이페스트볼 윽박질러주면 방망이 나옵니다 하하하하하 <laughs> 낮은 공 낮은 공 그냥 낮게 가자 <laughs> 어유자 방망이 나왔죠 아래쪽에 이거 여기서 체인지업을 요렇코롬 던져주면 죽 주... 그렇 그러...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아! 아 <laughs> 안돼! 안돼! 아야야 야, 이거 오늘 설마 블룸까지 가냐 이거? 어어어 환장하겠네 진짜 오, 죄송합우석어볼너무날 린다. 볼너무날 린다. 매우서. 와! 감독님 이거 내려야 될것같데요렇지투3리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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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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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웃음> 다행이다. <웃음> 다행이다. <웃음> 아무튼 아우튼, 지켰다. 아우, 머쓱하네요, 이거. 어? 데뷔 이후 역대 최악의 날인데? 아, 설렜냐, 베이삭스? 응? 아, 뭐야, 에러 빵이네? 아, 그 주자가 내 책임 주자가 아니구나, 맞네. <laughs> 어 좋아 어 평균 자책점에 영향 없어 자 그리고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굳이 슬라이더랑 커터를 둘다 가져갈 필요 가 없을 것 같아 약간 둘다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우투수 기준으로 해서 우타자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공이잖아요 그니까 약간 좌타자 상대용으로 이렇게 역회전 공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 커터 말고 싱커를 하나 싱커가 약간 이렇게 역회전성이잖아 그지 싱커를 하나 넣고 일단 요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스윙. 스윙 and a 와, 꼼짝 못하죠? 슬라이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계산대로. 오, 한번 볼까? 아 슬라이더 떨어지네. 와, 타자 앞에서 뚝 떨어지는 거 봐. 방마이가 안 나올 수가 없지. 그렇지. 자, 좌타자네요. 우리의 신구종 싱커를 시험해 볼 기회입니다. 초구 스라이 직직변. 그렇지. 자, 낮은 공에 방망이가 나왔기 때문에 자, 요렇게. 아이고. 어, 신고 괜찮은데. 91마일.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요. 야, 좌타자 저격구종 성공했습니다 어우 좋아 어어 가탄 아, 귀찮아 그냥 맞춰 잡으면 안돼 아왜못 맞춰 맞추려니까 아. 아 이게 또 세이브야? 음. 없어요 그냥 타자에 집중하면 돼. 좌 타자 저격구종 갑니다. 그렇지. 아! 와! 죽인다. <웃음> 와, <laughs> 와볼 예술이네. 아니 진짜 더블이 타자들이 맥을 못 추네 진짜. 자 오늘도 오릅니다. 나이스. 나이스. 슛. 야, 높은 공. 와 오늘 제구 죽인다. 어 직직직. a oh, 어 이걸 참아 어 oh, 찍찍찍찍 그래 제가 호구도 아니고 여기서 슬라이는 너무 And 변하지 않나 오늘도 통할 수 있다 아이 포수 리드가 영못마땅한데 이거 oh, 아마땅하네 아, 미안하다 엇가 있네 is r i 그렇지. 자얘 지금 타이밍 안 맞거든요. 여기서 싱크 하나 주면은 이제 좋아 죽죠. 이런 식으로. 오호 이걸 커트. 해너 지금 보니까 직구는 방망이가못 따라오는데 변화구는 따라오는구나. 그럼 내가 직구로 붙여줄게. 아이고 빠졌네. 빠른 공에 눈이 살짝 올라왔을 때 느린 거 하나 딱 던져주면. 나이스 뭐야 한 가운데. 그래 윽박질러 그냥 못친다고 니고 굳이 막 힘들게 계산하고 뭐 코너워크 어쩌고 변하고 타이밍이 어쩌고 그냥 가운데다 직구 꽂아넣으면 못치는데 뭐, 뭐 하러 계산함스태미너가 딸리나? 요새 제구가 왜 이렇게 안되는거 같냐 야 이거는 지야 진짜 AI 심판 교체해야 된다 와 wow. 근데 진짜로 제가 볼때 축구는 뭐 워낙에 그 상황이 다이나믹하고 이제 동시에 막 고려해야 될게 많아서 뭐 이렇게 AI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지만. 아이스. 야구는 사실 그냥 턴제잖아 턴제. 천재. <laughs> 뭔가 AI가 진짜 금방 발전하지 않을까 싶은. 뜬공. 나이스 근데 심판은 있긴 있어야 돼 있긴 있는데 이제 AI가 판정해주면 심판은 그냥 콜만 해주는 스트라이크 아웃 막 맛있죠 이런 거막 세이브 아웃 이런 거 동작 맛있죠 어. 약간 그런 것만 해주고 쇼매심만 좀 보여주고 다 AI가 하면 되지 않나 아니 이게 왜 안타야 오 개아프겠다 나이스 또 세이브 o u 뭐 확정 아니냐 이 정도면 그냥? 근데 웬만하면 3피치로 가자 직구 슬라이더 커터 이거 세 개로 아니 직구 슬라이더 싱커 3피치로 가면 될것 같은데 야 나 진짜 보이콧 한다. 아니, 이게 풀카운트가 돼. 아, 괜히 공 하나 더 던졌잖아. 뭐야, 게임 끝났네? 어, 나이스. 아니, 이거는 경기 나와서 던진 것보다 불편해서 몸 달고면서 던진 게더 많겠다. 이야, <laughs> <laughs> 정말 대단한데요. 볼렛을 허용하지 않아 보겠습니다. Nope. 라고 하자마자 모르는. 라이 <laughs> 99마일. 99마일 처음 아닌가요? 아왜 이렇게 제구가 안 잡히냐? 그냥 그냥 중간 쪽 가운데 한 가운데. 그렇지. 넌 죽었다. 등공재발등공재발등공 제발 제발 등공. <목소리> 다이빙 캐치 다이빙 캐치 <목소리> 아 진짜 외야수들 개못해 이게 어떻게 3루타 잘못한... 이렇타구나아 이거... l <목소리> <목소리> 안 좋은데 이거. 슬라이더 살짝 빠지게. 그렇지. 그렇지 이거죠. 자 일사. <laughs> 내가 좌타자를 <laughs> 좀 약하거든. <laughs> 오. 제구 좋죠, 제구 좋죠. 여기서 하이 패스 볼입니다. 아 이걸 커트해. 그리고 낮은 바깥쪽 싱커. 슛? 2,4,3로 좋아요 2,4,3로 우타자죠 우타자면은 껌입니다 그렇지 케이크 먹듯이 요리하면 돼아 잡아주지 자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필승구 들어갑니다 슬라이다아뭔 몸쪽이야 씨. 그렇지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아 미쳤다! 오늘도 세이브. 야, 이거 스스로 장작 쌓아놓고 이거 또 큰일 한번 나나 싶었는데. 아니, 이게 저렇게 백마일 가까운 직구 뿌리면서 이게 변하고 낙차도 괜찮거든요, 낙차도. 물건이란 말이지. 슬라이더 저기서 구석 조금만 더 올라가면? 슬라이더 브레이크 조금 올려주자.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왜, 왜 이렇게 화났어요? 죄 h t I can do it. I can do it. 화 can do it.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그렇지 t I can do it. 아, 뭐야, 동점이네? 야, 나 오늘 또 이거 한 11회까지 던지고 다 야, 이거 맞춰 잡자. 내가 오래 던져야 되거든요? 아, 재고가 난리네. 이거 힘 빼고 살살 던지자, 이렇게. 왜냐면 오늘 좀 오래 던져야 될것 같으니까, 뭔가. 저번에도 동점 상황에서 한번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공 30개 던졌거든요? 그렇지. 자, 살살 해도 97마일 나온다, 이 말이야. 야, 이걸 안 따라 나와? 이러면 내가 코너업을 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찾아, 연속 30. 와, 미쳤네. 스트라이트! 봉쪽 짓고 붙여서. 그렇지, 갓반! 좋다! 여기서 이제 슬라이더 바깥쪽으로 떨궈주면 가죠? 어, 좋아. 오, 나이스. 여유있게. 점수 내라잉. 제발 <laughs> 점수 내라. 자. <laughs> 자, 가봅시다. 주자 있어가지고 살살도 못 던지겠고. 뭐야 이거 잘 던졌는데? 근데 게이지 이거 너무 어려워 미터 일단 얘 e 진 잡고 이이 빨리 끝냅시다 h e 사고 x 니다 i 루 채웁니다 그 be 더블 플레이 파스빌리. 해설자가 정확하게 w 었죠 높은 공 하나 보여주고 그렇죠. 99마일 자리에 하나 보여 주고 여기서 체인 잡을 이렇게 주면 아, 이게 땅볼리 됐어야 됐는데. 아이고야. 자, 그리고 싱커를 바깥쪽으로 떨어지게. 계속 낮게 낮게 갑니다. 낮게 낮게. 어? 넌안 되겠다. 너 그냥 삼진 잡아야겠다. 아, 이러면 보이자고 괜히 했데 그렇지! 그렇지! 99마일 몸쪽 꽉찬 집구 들어오면은, 제 아무리 타격감 좋은 타자여도 어쩔 수 없거든. 와, 미쳤다, 코스. 와! 지린다. 아이 형, 근데 1루 괜히 치렀잖아. 야, 이걸 안 따라나? 잘 참네. 어? 진정해, 진정해. 컴 다운, 컴 다운. 믿어, 포수 믿어. 오케이, 자, 잠깐만. 서른 개 코앞. 와우. 와우, 데엄. 대형. 자 이제 10이래. 근데 아마 안 나올 거긴 하거든요. 왜냐면 투구수가 30개라 정상이면은 그저 갈죠. 어? 어파울 2.2구면 얘도 괜찮네. 잘하네. 졌어. 시울 브스는 도대체 어떤 팀일까? 에리 <laughs> 시울 부스는 도대체 뭐 하는 팀이길래 우성이만 내려가면 지냐? 아니 또왜내자책점이 하나가 있어? 아 <laughs> 저거 승부치기 주자구나. 아, 짜증 나. 나 근데 자신감이 왜이렇게 떨어져있냐 지금? 우와! 아이고 아깝다 잘했는데 자신감이 왜이렇게 떨어져있죠? 근데 나또 왜이렇게 잘 맞춰? 저번경기 패전이라 고 그렇다고? 아니 근데 씨, 내 잘못이 아닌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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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오지 마, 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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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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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그치지 포수가 자신감 심어준다. 여기서 얘 삼진 잡고 말루 작정 갈게요. 그렇지. 말하는 대로. 자, 말루 작정 갑니다. 과감하게. 자, 일류를 채우고요. 직구 하나 보여줘. 그렇지. 타이밍 늦죠? 아, 이거 변화구 쓰면 안 돼. 이거 직구로 잡아야 돼. 얘. 그렇죠 타이밍 늦어 타이밍 늦어 괜히 어정쩡한 변하고 던지면 이거 맞습니다 방망이에 g t i 이 i n 또 괜히 채웠죠? 오, 침착해. 내싱크 Timing, Timing, t i m 어 n 어 t 기 m i n 어, 그건 아니죠. 이 녀석아 쓰리볼에서 가운데를 노렸어야지. 오호! 오호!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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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 오호. 그렇지! 아! 어! 아니 근데 만루작전은 성공하는 꼴을 못 보냐? 이 우승은 절대 안치려고요아이안 쳐요. 베이스 커버 잘합니다.